You'd like to tackle?
디너파티.
Loading scenario.
같은 아파트. 좀 독특하긴 하다. 비극이 이렇게 많이? 응? 아까랑은 연도가 많이 차이 나네? 2002년. 아까 2000 몇 년이었지? 아까 2005년이었나? 오, 야, 음식 리얼한 거 봐. 미쳤다. 아니, 이거 유니티 엔진으로 만든 건데 왜 어쌔신스 크리드는. 이 집엔 무슨 일이 있었나? 로니 그레이슨 402호 402호. 이 집에 사는 사람이 로니 그레이슨이네요. 로니 그레이슨, 뉴욕 운전면허증이네. 루이스 햄튼 변호사네. 체크카드. 어? 미국에서 체크카드란 말을 쓴다고? Debit card라고 그러는데. 클리닉. 낙태 클리닉? Abortion clinic? 이 녀석 피임을 하지 않는군. 음식점 valet parking. 왜 이렇게 비싸? 15불이나 해? 밥값을 valet parking비로 낸다고? 다빈치 와인과 초콜릿 4월 24일. 이건 언제야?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네? 당연히 4월 24일이겠지 지금은? 제시카의 생일? 로니가 뉴올리언스로 떠난다. 로니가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다. 상황 설명도 있다. 약병. 경찰은 범행 현장에서 이 병을 발견했으며 이 병에 담긴 내용물이 사망 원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고! 간 손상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혹은 다른 약물과 함께 복용하거나 술과 함께 복용하거나 구토, 뇌출혈, 현기증. 이게 살해 도구라고? 술을 마셨네? 술을 사왔네? 너 이 새끼 범인이야! 지금부터 움직이는 사람은 사람이 없군. 로맨틱한 일상을 탈출. 로즈 갤로어, 하와이 퓨전, 한국, 사랑해? 사랑해. Korean 레스토랑. 식당 이름이 사랑해라고? 너 아까 valet parking한 데 어디야? 셀린스 키친. 여기 있다. 셀린스 키친. 개비싸. 달러 사인 3개나 써있어. 달러 3개면은 10만원 이상 낼 각오하고 가는 건데. 굉장히 로맨틱한 식당에서 발렌타인데이를 보내셨다. 제시카 그레이슨, 로니 그레이슨. 제시카가 와이프인가 보네요. 얼굴을 본 지 한 달이 되었다. 우리가 했던 이야기 기억하지? 이젠 그와는 끝날 때가 되었다고 봐. 넌 오래 참았고 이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야. 엄마. 이혼할 각오를 하고 있었나? 그래서 변호사 명함이 있었나? 이혼 소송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기엔 제시카의 생일 잔치를 하고 있었잖아? 달러 사인? 우리나라는 모르겠는데 미국 그 음식점 리뷰하는 그런 앱 같은 거에 그 식당이 얼마나 비싼지에 대한 표시를 달러 사인으로 하거든? 한 개 있으면 굉장히 싼 거야. 10,000원 이하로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두 개 있으면 이제 한 10에서 15달러, 20달러? 한 2만원 내로 밥 먹는 거고, 세 개 있으면은 꽤 각오하고 가야 되는 거고.
4개면은 못 간다고 봐야지. <laughs> 뭐 그런 느낌으로 적어놓는 거. 식탁을 살펴봅시다. 이건 피를 토한 거야? 밥을 먹은 거 같은데? 입을 닦은 거고? 스테이크를 썰어 먹은 거 같죠? 칼과 포크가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여기는 수프를 잔뜩 준비했단 말이야? 스튜를 포크와 나이프로 먹는다고? 너무 이상하지 않아? 숟가락으로 건들지도 않고? 숟가락 하나면 먹겠는데 굳이 두 개를 사용해서 먹는다고? 여긴 아직 주지도 않았어. 근데 막 좋다고 먹은 거야. 여기도 먹었네. 여기도 먹었고. 얘는 안 온 건가? 의자가 들어가 있는데? 그지? 건들지도 않았네. 아무것도. 여기는 안 왔네. 5번은. 4번은 여기 앉아서 술을 한 잔 하셨고, 3번은 술을 먹고 약 먹고 쓰러진 거지. 아까 그 약 때문에. 여긴 포크 어딨어? 아, 포크 들고 있구나. 얘만 빨간 거 먹었네? 얘 하나 주려고 이렇게 많이 준비한 거야? 이게 뭐야? 칠리 콘 까르네 막 그런 건가? 아유, 술도 많이 준비했네. 작정하고 마실 생각이었나봐. 다빈치. 아, 이거 렌즈 효과 때문에 이거 딴 건지 안 딴 건지 이거 뭐야 이거? 딴 거야 안 딴 거야? 유리로 막혀 있는데? 가짜야? 너희들 뭐 마신 거야? 소고기 스튜 레시피. 알 거 없음. <laughs> 번역은 요거만 했어. <laughs> 나머지 알 거 없음. 굉장히 자세한데? 게스트 빅터 제임스 캐롤. Reminder. 내 사촌은 술을 못 먹고 제임스는 왼손잡이다. 왼손잡이면 여기 앉거나 여기 앉겠네. 안 불편하려면. 근데 칼을 왼쪽에 놨으니 여기가 제임스의 자리다. 나머진 다 칼이 오른쪽에 있잖아. 얘만 포크와 칼이 반대다. 제임스는 안 왔다. 빅터, 제임스, 캐롤. 그럼 빅터와 캐롤이 왔어. 빅터와 캐롤 그리고 이 부부 로니 콜먼, 로니 그레이슨과 제시카 그레이슨. 생일 축하해 제시카. AA는 어딜까? 내가 AA에 있는 동안 날 지원해줘서 고마워. 로니는 참 행운아야. AA가 알코올 중독 치료 모임이라고? 어떻게 알아? 미드에 많이 나와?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그 비싼 초콜릿 박스구나. 하, 나 또 이게 다야? 이제 알아서 하시오야? 아, 뭐 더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다 일리 없어. 미친 술 개많이 <laughs> 개많이 준비했어. 여기가 술을 못 먹는 사촌이다. 1번. 어? 지갑. 니코 패치. 누군가는 흡연충이다. 담배를 끊으려고 패치를 붙인다. 립스틱. 방수. 자국과 얼룩이 남지 않음. 셀린의 주방. 어? 아까 셀린의 주방 갔다 왔었잖아. 이거 와이프 가방이야? 근데 여긴 담배 오지게 폈는데? 최근 담배를 끊으셨다. 립스틱이 남는다. 아까 안 남는다며. 일단 질문을 봅시다.
아파트엔 몇 명이 살고 있나? 2명? 제시카의 사촌은 몰라. 4번엔 누가 앉았나? 여기? 누가 죽었나? 살인자는 누구인가? 누가 죽였지? 빅터는 제시한테 자기 support 해줘서 고맙다 그랬고, AA가 술 중독이라 그랬지? 그러면 술을 안 먹으려 할 테니까 1번에 앉은 게 빅터겠네? 그럼 빅터가 사촌. 다빈치 와인 2개 다 여기 있는데? 아니야, 이거 깠어. 왜냐면 다빈치 와인 안 깐 거는 여기 이렇게 초록색 테두리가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거는 없어. 실 벗겨졌어. 이건 깠는데 그래픽 버그인 것 같아. 그럼 요렇게 세 자리가 남는데, 난 당연히 부부가 나란히 앉을 거라 생각했는데 정말 가부장적인 집이면 남자가 여기 앉겠지. 생일이고 자시고. 그래서 엄마가 그 개자식이랑 헤어지라고 한 거야. <laughs> 정말 가부장적이라면 어딜 여자가 상석에 앉으려고. 근데 립스틱이 묻어있다? 그럼 여기 제시카가 앉은 거지. 생일이니까. 아닌데? 여기 립스틱 안 묻어난다며. 이거 남편이랑 같이 갔던 발렌타인데이에 남편이랑 같이 갔던 식당 캐롤이 죽은 거야? 제시카의 생일에? 어, 이거 넘길 수 있다. 아이? 아잉? 콘서트. 빅터와 브런치. 빅터가 사촌 동생이었지? 사촌 동생이랑 친하네. 2월. 의사 진찰 예약. 의사를 자주 보네. LA 여행. 엄마 생일. 엄마 생일 때문에 LA를 여행 갔네? 로니가 쉬는 날. 로니의 일정은 무조건 로니라고 적어주거든? 본인의 생일은 또 제시카의 birthday라고 썼거든? LA는 누가 간 거야? 남편이야, 와이프야? 같이 갔나? 같이 갔으면 발렌타인데이에 거기 못 갔을 거 아니야. LA 안 갔어? <laughs> 엄마 못 가게 됐어요. 미안. 아, 너가 날 방문한 지 한 달 됐구나. 제시카야. 와이프는 갔네. 그럼 남편이 불륜 이때, 어? 그럼 이 지갑은, 어? 그럼 이 컵은, 어? 이 립스틱은 마셔도 자국이 남지 않는, 너 왜 빨간색이 묻어있냐? 하얀 거 먹어놓고. 아, 와인. 낙태 너이 개새끼 너! 그러면 캐롤 임신 이혼 절차. 근데 만약에 불륜을 와이프가 알고 그 불륜 때문에 이혼을 하는 중이면 이 자리에 불렀을까? 잠깐만, 이 둘, 자기 왼쪽 오른쪽에 앉은 사람이 불륜인지 몰라. 그냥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아. 남편은 와이프한테 마음이 떠났어. 이혼을 하고 싶어해.
엄마 얘기를 들어보면 엄마도 딸이 이혼을 했으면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이프는 자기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사촌 동생과 친구. 친구? 당신 친구야? 당신? 뭐야, 누가 어디 앉아 있는 거야? 그리고 아무튼 불렀어. 손님들을 불렀어. 남편이랑 같이. 근데 그중 한 명이 남편 불륜녀야. 캐롤. 근데 캐롤은 여기에 아무런 내용이 없는데? 하지만 캐롤과 남편이 발렌타인데이에 꽁냥꽁냥 낑가낑가를 했지. 아주 와이프가 집을 일주일 비웠겠다. 여기서 들썩였겠구만 아주 그냥. 어? 로니 그레이선? 어? 그래서 와이프가 컴퓨터 좀 쓰려는데 남편이 죽어도 안 알려준 거야? 안 돼! 나 야동 보고 있었어. 열지 마. 4번에 누가 앉았냐? 2번, 4번이 지금 남편과 캐롤 둘이 누가 죽었나? 제시카. 와이프가 이혼을 안 해줘서 죽였나? 와이프가 이혼을 안 해줬나? 낙태는 왜 하려 했을까? 캐롤과의 그 뜨거운 밤들을 보내고 나서 낙태를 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그건 와이프랑 계속 지내겠다는 뜻 아니야? 캐롤이 낙태하길 싫어했다고? 캐롤이 그래? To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남편이 와이프한테 잘 보이려 했다. 이거 이혼해달라고 뇌물 쓴 거 아니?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너무 뒤틀어진 마인드지. 아, 아름다운 우리 와이프. 아름답게 이혼합시다. <laughs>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둘이 사이가 안 좋은데 생일상을 차려서 파티를 벌일 이유가 있을까? 쇼윈도식 부부라서? 이혼할 건데? 캐롤이 담배를 끊었다고? 아, 이게 캐롤 거지? 둘이 이거 식당 갔으니까 담배 그만 필라고 니코틴 패치를 붙이고, 임신했으니까 방수 립스틱도 바르고, 임신했으니까 방수 립스틱은 왜 바른 거야? 립스틱을 먹으면 애기한테 안 좋아서? 니코틴은 좋은가? 정신 나간 여자 같은데 아무리 봐도? 우리 아이에게 니코틴은 중독시키되 립스틱을 먹일 순 없지. 방수, 자국과 얼룩이 남지 않는다. 야, 아무리 자국과 얼룩이 남지 않아도 이 티슈로 닦으면 묻지 않을까? 아, 임신했으니까 술은 안 마신다. 하지만 술이 있는걸? 아, 이거 아직 안 마셨구나. 임신했으니까 내 아이에겐 니코틴은 주입시키는데 술은 안 마신다고? 하지만 남자가 낙태 병원에 데려갔었잖아. 아이, 너무 정황 증거가 너무 부족해요. 근데 얘는 와이프랑 잘해보고 싶다는 새끼가 발렌타인데이 때 발레 파킹한 영수증을 왜 갖고 다니는 거야? 좆되고 싶어서 아주 환장했나? 당신 이거 뭐야 하면 어쩌려고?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 빨리 버려야지. 힌트는 줘야 된다고? 히히, 나중에 내 와이프 뒤질 거니까 힌트를 남겨야지? <laughs> 또라이야? <laughs> 혹시 와이프가 이날을 위해 술과 의사 예약까지 다 해가면서 저 약을 받은 뒤 이 사실을 다 눈치채고 인연을 죽이기 위해서 여기에만 약을 타서 먹이려는데 인연이 안 마시니까 안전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본인이 마셨다가 역으로 당해서 <laughs> 인연이 눈치채서 잔을 바꿔치기 한 거지. 너 인연 약 탔구나 하고 팍스년들과의 대결. <laughs> 아이 괜찮아 안 죽어 하고 마셨다가 오히려 본인이 죽어버리는 그런 슬픈 사연? 4번은 남편? 아니 근데 무슨 약이 효능 같은 건 아무것도 안 적혀있고 먹으면 돼질 수도 있습니다만 적혀있어. 이거 너무 범죄 친화적 약 아니야? 일부러 사람 죽이려고 만든 약 아니야 이 정도면? 이게 뭐람? 3편까지 가보자. 그래볼까? 근데 지금 이 사건 1편이랑 아무 관계 없잖아 지금. 모르겠수다. 이거 그러면 불륜녀가 와이프를 죽여버려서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게 너무 정석적인 스토리 같은데 그러면. 근데 왜 얘 와인잔만 왼쪽에 가 있을까? 아, 아까 얘기한 대로 자기 와인에다가 약을 탄 다음 와인잔을 바꿔치기 했나 본데? 그러니까 와인잔이 이쪽으로 왔지. 다들 오른쪽으로 있는데 얘 왼손잡이도 아니잖아. 왜냐면 나이프가 오른쪽에 있어. 오른손잡이야. 잔 바꿔치기가 맞는 말이네 그러면. 아까 대충 웃기자고 한 소리랑 은근히 비슷하게 들어가네. 나는 근데 이게 좀 너무 작위적인 것 같아. 지금 아내랑 잘해보려는 사람이 몇 달 전이나 된 불륜의 증거를 지갑에 넣고 다닌다는 게 얘네들은 빨리 넘기는 게 낫겠다.
Congratulations, you've aced this case file.